明けまして東京ネオン越しの希望たち
근데 너무너무
はじめまして今日昨日よりも好きになれる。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이들이들 유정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전 지금 도쿄에 혼자 놀러와 있습니다. 스물네 살이 끝났다니 개구라 같아요. 시작할! 여기는 제 친구 늘리 집이고요. 늘리가 열 시 십구 분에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때 나가야 돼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이에요. 이십구 분 만에 옷도 입고 화장도 해야 돼요. 타임 어택이에요. 제가 늘리 집 와가지고 리메나이 리무버가 스킨인 줄 알고 얼굴 닦았다 지금 피부가 다 뒤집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스킨케어를 썼고요. 제가 일본 오기 전에도 그렇고 와서도 잠을 너무 못 자서 불면증이 아니라 저도 제가 왜 못 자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마몽드 신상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카밍샷 아줄렌 크림. 이것도 챙겨. 이거 너무 좋아. 플로라 글로우. 개빨리 초스피드 화장을 해야 됩니다. 저 일본에 놀러 온 게 목적이 오타쿠 투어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케부쿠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늘리 집에서 그만 먹고 숙소를 잡아서 나가는 날인데 그냥 숙소 주변에서 있으려고요. 너 왜 어제부터 이렇게 타임 어택하냐? 누구 때문에? 이 하늘 때문에. 그것어야로. 부끄러스! 이거 쿠션 진짜 너무너무 좋음. 커버력이 너무너무 좋음. 컨실러 안 써도 이 정도는 커버 되는데 사실 지금 컨실러 써야 되는데 컨실러 할 시간이 없어. 늘리와 떨어진다니 보고 싶을 거야. 일본 집은 다 그 열쇠여서 스페어 키가 있지 않는 이상 집주인이 집에 없으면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늘리한테 쫓겨남. 옷 제대로 못 입고 나옴. 버스카드 얼마 있지? 시네마 세이카 아니어도 하야카키. 이렇게 급하게 탔거든요? 근데 잘못함. 어라? 나카이가와. 응? 잘못하면 갈아타면 돼? 이제 긴자역으로 갈아탈 건데요. 마지막 날 저는 역시 양복으로 편하게 입어볼 거예요. 아, 힘들어. 오늘 묵을 호텔은 교바시에 있는 인터게이트 호텔입니다. 짐 맡길 거예요. 이제 짐 맡기고 알아보고 온 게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나가요. 제가 도쿄 와서 디저트랑 이자카야 같은 곳은 많이 갔는데 지금 삼 일째인데 식당을 한 번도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배도 너무 고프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구글맵에 냅다 쳐봤는데 여기 유명한 초밥집이 있어서 거기 가보려고요. 근데 사실 저 너무 무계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초밥 먹으러 갈 건데 웨이팅 너무 길면 그냥 스시로 갈 거예요. <laughs> 여기 마루이라는 곳인데 문 닫았어요. 샤갈. 저 오늘 십사 센티미터 통굽 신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십 분째 걷는 중. 초밥집을 찾아서. 오! 버스 있어요. 버스 타고 가야겠다. 여기 완전 일본이다. 시장인가? 아, 시장인가 봐요. 우니토라 나카도리 여기서 먹을 거예요. 근데 웨이팅이 엄청 길어요. 큰일 났네. 우니토라 먹으려고 줄 서 있다가 초밥 먹고 싶어서 여기 이타도리라는 곳으로 다시 왔어요.
저는 점심 특선으로 시켰어요.
金が足りなくなりそうですね。
당연히 일본 초밥 맛있는 거 맞는데 뭔가 수산시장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느낌? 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밥 먹었으니까 걸어가면서 숙소 주변에 맛있는 디저트집이 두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러 갈 거예요. 와우, 여기 너무 일본. 사람 없다. 마음에 든다. 발 아프다. 황매종 문 닫았어요. 내일 일월 일일이라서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축일? 그래가지고 지금 일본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문도 닫았고. 난 뭐 해야 되지 여기서? 진짜 가게들이 다 쉼. 나는 갈 곳이 없음. 진짜 다 문 닫았어요. 여기 크림브륄레 먹으러 온 건데 여기도 닫았어요. 샤갈. 그냥 야마노테선 타고 아키하바라로 넘어갈래요. 제가 일본에 온 두 번째 이유, 뮤즈 팝업 진짜 안 하거든요? 선샤인만 하는데 아키바에서 한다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아키바에 온 거예요. 샤갈 진짜로 그리웠고요. 다들 저한테 오타쿠 놀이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예요. 미친 거 아니에요? 저 중학교 때부터 최애 애니거든요. 근데 팝업 하는 거 처음 봐요. 아, 진작 해주지. 이 아트레에서 하고 있고요. 뮤즈 노래 나와요. 뮤즈 노래 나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으, 니코 다 나갔고요. 티셔츠도 니코는 다 나갔다. 니코가 아예 없어요. 아, 뭔가 스노아레 버전 뽑고 싶은데 이거 니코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제발. 니코 아니면 코토리 아니면 호노카? 아, 너무 예뻐. 아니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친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안 봄? 와, 미친. 두 개 일단 샀고요. 근데 여기에도 팝업존이 있거든요. 빵빵 빠바방 빠방. 제가 러브라이브 다 보긴 했는데 미주를 제일 좋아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학교가 망할 것 같으면 스쿨 아이돌을 하시면 됩니다. 가차 좀 하고 이제 애니메이트 갔다가 메이드 카페 갈 거예요. 원래 그냥 아무데나 카페 갈라 했는데 제가 일본 그렇게 오면서 메이드 카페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가보려고요. 저 한 시간 있었거든요. 파르페랑 커피랑 체크했는데 사만 천팔백 원 나왔어요. 진짜 비싸긴 하다. 너무 귀여워. 머리띠도 주거든요. 귀엽고 좋긴 한데 한 번이면 족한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비싸. 이제 히비야 라인 타고 롯폰기 갈 거예요. 지하철 가는 김에 심심해가지고 아까 산 거 뽑았는데 fuck you. 개짜증난다. 니코를 달라. 우와. 역시 혼여행은 좋아요. 이거 원래 크리스마스까지인데 연장됐다고 해가지고 보러 왔거든요. 우와, 너무 예뻐요. 우와. 너무 예뻐요, 진짜. 오늘 그리고 사람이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완전 스노할레이션이잖아. 이제 다섯 시간 뒤에 이천이십육 년이에요. Happy New Year. 일본에서 연말을 맞이하다니. 와, 미쳤다. 와, 너무 예뻐요. Happy New Year. <laughs> 이제 숙소 가기 전에 돈키호테까지 걸어갈 건데 팔이 진짜 찢어질 것 같아요. 진짜 숙소는 번화가랑 좀 멀어요. 아, 갸루키티 이거 살까요? 이거 살까요? 아니 도브 스크럽 그 도지마롤 향 사고 싶은데 없어졌나 봐요. 이거 와플 향인가? 이거 석류가 좋다고 하긴 했는데 석류가 아닌가? 석류다. 저 이제 캔메이크 안 써요. 이거 써봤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이 생얼 파우더? 이거는 진짜 백 번 먹어도 백 번 맛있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되고 매운맛이 맛있거든요. 아주 매운맛은 안 먹어봐가지고 좀 무섭고 이거 엄마도 사다 줘야겠다. 저희 집 다 좋아하거든요. 종류가 되게 많네? 저는 이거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이건 무슨 맛이지? 그리고 이거 사야 돼요. 고구마 스프레드. 야! 이거 블랙 썬더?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이거 미친 것 같아. 이거 두 개 사야 돼. 그리고 포도젤리 중에 진짜 맛있는 거 있는데 없어요. 포도젤리 중에 이거. 이거 사셔야 됩니다. 이거. 이거. 세 개 넘은 거 내가 다 사가야겠다. <laughs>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흑임자 잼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예 안 보여요. 여기 돈키 너무 작다. 기념품 아니고 내가 쓸 것만 샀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제가 웬만해서 진짜 택시 안 타거든요, 일본에서. 근데 진짜 너무 무겁고 너무 힘들고 바로 택시 탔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이니까 돈 써도 될 것 같아. 따라라라. 우와! 오! 화장실 진짜 넓다. 헉, 뭐야? 방은 요 정도 크기고요. 괜찮은데? 크기 완전 괜찮은데요? 짐 펼칠 곳도 있고. 와, 근데 진짜로 진지하게 너무 힘들다. 푸딩 먹어야 돼요. 나 어디 못 가 이제. 힘들어 힘들어. 우유 푸딩이 아니네. 처음 먹어봐요 이거. 홋카이도 거. 우와! 뭐야? 그냥 그래요. 맛있나? 음. 음식 먹을 때 살찌는 맛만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맛있어야 돼. 어, 살찐 것 같은데? 어. 원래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숙소에 있으려고 했는데 짐 풀고 나니까 뭔가 방에서 새해를 혼자 보내기엔 너무 쓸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센소지라고 아사쿠사에 절이 있는데 거기가 제가 작년에도 갔던 곳인데 학문의 신을 모시는 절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좀 크게 종을 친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사람이 없어요. 지하철에서 내렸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우와, 바글바글. 완전 많아요. 맨날 에펠타워만 보고 스카이트리는 처음 봐요. 사람 진짜 많아요. 대박이야. 아직 한 시간 반 전인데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요. 이거 다들 만지는데 팔이 안 닿아. 난 못 만졌어. 뭐 먹으려고 했는데 상점들은 다 문이 닫았네요. 작년에 왔었는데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우리 한국인 저밖에 없는 것 같아. 다들 신사에서 참배하고 가는 것 같은데 그냥 막차 끊기기도 하고 집에 갈래요. 우와, 막차 뛰래요. 응?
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 おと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어, 어. 천엔 자꾸 헷갈려요, 지폐를. 아, 저녁 안 먹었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편의점 왔고요. 아니, 와서 맨날 편의점만 먹는 것 같아. 여기 와서 식당을 진짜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난 가고 싶은데 자꾸 문을 닫네. 저 일본 그렇게 오면서 이거 컵누들 처음 먹어보거든요. 사카모토에 엄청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고 이거는 그냥 삼각김밥. 저 요즘 빠져있는 음식인데 한국에서도 삼각김밥에 빠져있어요. 확실한 건 살이 빠져서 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미 얼굴이 좀 동그래졌어. 음! 제가 라멘이랑 라면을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맛있다. 이건 안 먹어도 당연히 맛있고.
이제 자기 전에 목욕하고 잘 겁니다. 와, 너무 좋아요. 나 스물다섯 살이 됐어. 지금은 새벽 세 시고요. 내일 원래 아침에 디제이씨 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침에 오픈런 할 그 체력이 안 돼. 그러니까 오후에 천천히 갈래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스터 도넛 아침으로 먹어야지. 왜냐? 식당 다 닫아서 어차피 밥 못 먹으니까. 으아! 음, 아, 아, 너무 피곤해. 오늘 완전 늦잠 잤어요. 지금 열두 시지롱. 왜 이렇게 난 디즈니랜드 가는 날만 되면 맨날 늦잠 자지? 오늘 룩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머리도 닦고 약간 귀여운 느낌? 오늘 스타킹이 킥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털가방도 맸고 귀여운 핀까지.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일월 일일이라서 진짜 식당이 문을 다 닫아가지고 오늘도 편의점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디즈니씨로 도망가는 거긴 해요. 디즈니랜드 가서 먹을 간식 여기서 살라고요. 주변에 그나마 여는 식당 찾아가지고 이거 대충 먹으면서 가려고요. 저 맨날 이거 우유맛만 먹었는데 밀리가 딸기맛 맛있다 해가지고 맛있죠? 근데 우유가 더 맛있어. 어. 엥? 벚꽃 폈어요. 뭐야? 우와. 응, 문 닫았어. 밥 못 먹어. 지하철도 문을 닫았네. 쇼핑몰 지하도 다 막혀가지고 일단 도쿄역으로 왔고요. 오면서 우유 푸딩도 먹었어요. 배고파. 결국 밥 먹을 곳을 못 찾은 저고요. 게이오라인 타고 디즈니씨 그냥 갈래요. 제가 진짜 간식만 먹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요. 마이하마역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디즈니씨로 환승할 거예요. 이거 명란 감자맛 빵을 팔더라고요. 일단 타기 전에 이걸 좀 먹어야겠어요. 진짜 편의점 그만 먹고 싶어. 음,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냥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그리고 맨날 명란이랑 참치랑 계란김밥만 먹어가지고 이번엔 이거 사봤어. 가라아게 김밥? 일본만 오면 식욕이 미친 듯이 돋아요. 그냥 예상 가는 맛. 카츠산도 먹을 거예요. 음! 표지판대로 따라오면 되는데요. 이거 타고 이제 디제이씨로 갈 겁니다. 디즈니랜드는 맨날 혼자 오는 것 같은데 언제 와도 맨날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 일월 일일이에요. <gasps> 우와, 유니버셜 같아요. 도착했고요. 저는 오늘 새해라서 십만 사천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라푼젤이에요. 와, 너무 예뻐. 매번 올 때마다 고민하는 모자. 상해에서는 그 모자 바로 샀었는데, 아 근데 디즈니랜드 맨날 이렇게 올 거면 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디즈니랜드랑은 진짜 다른 분위기예요. 완전 바다 느낌? 우와, 우와, 예뻐요. 건물이 완전. 이렇게 도널드 덕도 갑자기 그림을 그리고 계시고요. 완전 잘 그린다. 우와, 여긴 토이스토리 존인 것 같은데요. 너무 귀엽네.
귀여워. <laughs> 저 메론빵에 진짜 엄격하거든요? 너무 맛없어. 밀가루 맛 쩔어. 안 먹어. 우와, 다 물에 관련된 놀이기구들밖에 없어요. 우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저기는 알라딘이고요. 여기는 인어공주. 드디어 첫 놀이기구로 라푼젤 줄 기다리고 있는데 백사십 분이래요. 미친 거 아니야? 드디어 들어갑니다. <laughs> 두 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여기는 야외에서 타는 놀이기구인데요. 그래요? 와. 아, 근데 여기 살짝 반피다. 홍콩이 더 예쁘네. 사실 놀이기구 하나 더 타고 싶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안 탈래. 그리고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뭔가 주토피아 같다. 확실히 밤이 더 예쁘긴 한데 너무 추워. 집에 갈래. 나가기 전에 추러스를 꼭 먹고 싶어서 이거 크림브륄레 딸기 추러스를 사러 왔는데 저 지금 이거 삼십 분 대기해서 줄 서가지고 시켰거든요. 추러스도 한 시간 줄 서가지고 샀고요. 이거 육천 원이에요. 근데 나오니까 퍼레이드 끝남! 여기 해장함! 이거 크림브륄레 맛이 시즌별로 달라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냥 그래요. 한 시간 기다릴 맛은 아님. 지금 폭죽놀이 하고요. 저 전에 청주 브이로그에서 제 사주 봐줬던 친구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 한국에서도 보기 어려운데 지금 저랑 같은 시기에 일본에 와 있더라고요. 근데 디즈니랜드 주변 숙소에서 묵고 있다 해가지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 진짜 피긴 한데 이 정도 즉흥여행은 처음인 것 같아요. 우라야스시역으로 갑니다. 와, 여기 동네 처음 와봐요. 신우라야스라는 곳이고요. 여기 이온몰로 오래요, 친구가. 네가 왜 일본에 있어?
얘야, 디즈니씨에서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도쿄 문 다 닫아가지고 스시로도 문 닫았거든요. 그래서 이온몰 그냥 쇼핑몰 와가지고 푸드코트에서 밥 먹음.
밑에 시- 마트 가면은 마트도 다 동남.
연혜리가 여기 와가지고 말 다 알아듣는 것 같아서 너 다 알아들어? 이랬더니 아니 그냥 대답하는 건데? <laughs> 아니 쿠라스시 나히야 함?
어.
쿠데카네 이케부쿠로만 안 나와 도쿄에서.
에, 진짜 그 지역마다 달라져 있는 거야?
트위터에서 찾아봤는데 그렇다던데? 추러스 사고 나왔는데 폐장이래. 십만 원 주고 놀이기구 하나 탐.
너 그거 사기당한 거야.
너무 사기당한 것 같아. 아, 아유.
어, 씨. 에, 너가 먹어라.
첫날 만났던 하연이랑 얘랑 친구거든요? 근데 둘 다 한국에서 보기가 어려워요.
하연이는 제가 소개시켜준 겁니다. 떨어뜨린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따다키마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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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보소.
아니 여기 회전초밥인 줄 알았는데 회전초밥은 아니고.
그냥 레일만 회전함.
그니까.
어쨌든 회전했죠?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저게 어떻게 야채예요?
누가 봐도 야채 아닌데 왜 야채라고. 아.
어.
이런 매네라랑 같이 못 다니겠어요, 저는. 야, 우리 저기 가면은 인형 뽑기랑 가차샵 있거든?
어.
우리 강원랜드 한번 가야 돼. 존나 빡쳤겠다. <laughs> 콘텐츠로.
응. 초밥 먹고 있으면 초밥이 없어요. 맛있어. 근데 미스터 도넛이 더 맛있어.
거의 현지인인 분.
응. 피구, 피구, 드가, 드가를 드가.
저희 집이에요.
여기 호빵맨이 있어요. 연예리가 <laughs> 있어요. 지붕 뚫고 있. 신세경. 아, 그거 황정음 아니야? 황정음 아니야? 지금 둘이 만나가지고 일본에서 하는 짓이라고? 돈 안 내고 가성비로 놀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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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강원랜드에 입성한 연혜리. 그녀는 뭘 뽑을 것인가? 어어어어, 마마마다. 한 알, 딱 한 알.
야, 근데 얘 나오면 어떡할 거야?
좋아해.
그럼 가. 뭐를 제일 갖고 싶으세요?
나는 냈다 좋아해서 냈다 상관이 없어.
진짜 뽑아야 되는 거네.
사천 원에 호무라를 게팅. 연혜리 에반게리온에 탑승해. 땡겨. お願いします。とてもいいですか?
예. 어, 진짜 정 떨어지네.
아니 여기 갸루가 있더라고요. 갸루 프리쿠라.
난 이게 좋아, 햄버거랑 이게.
그래, 가자.
노래.
아, 상관없어.
이거 그거잖아.
야나나나나
아, 알아. 그거야? 아, 왜 이래?
존나 갸루인데?
じゅうねんぶりの姫と小悪魔。
나니 모나이.
뭐 하는 거야?
편을 밀어야 돼. 아, 더 갸루스러워야 되는데?
갸루가 어떻게 하는 건데?
존나 망한 것 같은데? 어, 망, 어, 잘 나온데? 근데 시간은 가끔 서비스 줘.
맞아. 나 주는 줄 알고 열심히 했다가 안 줘가지고 반은 못한 적 있어.
어, 근데 갸루 있는 거 좋다. <gasps> 사진첩도 만들어주고 아주 감동이에요.
우리, 우리 이렇게 이십육 년을 만난 거야.
<laughs> 귀엽다는 한국에서도 보기 어려운 여자와 프리쿠라를 찍었고요. 여기 문 다 닫아가지고 왔는데 여기 자가초코 팔거든요. 관광객 모드 돌입.
얼마나 가져가는 거야?
제가 돈키호테부터 여기저기 다 뒤졌는데 제가 필요한 게 있었거든요. 무려 이 흑임자잼. 이게 진짜 그렇게 맛있대요. 이거 제가 다 사갈 거예요. 안녕. 이제 혜리랑 헤어져서 지하철 타고 숙소 갑니다. 피곤해. 일본에 오면 살이 빠질 수가 없다니까요. 아무도 없는 길거리에 원래 인행 친행이다. 아, 아.
음, 교정기 박살난 것 같아요. 약간 덜렁거려. 맨날 치과에서 혼나네. 사실 아침에 딸기만 먹었었잖아요. 근데 우유 맛이 백 배 맛있음. 이건 일본 올 때마다 먹어요. 숙소 왔고요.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지? 예전엔 일본 오면 막 네이버에 유명한 막 주전부리 이런 거 쳐서 먹었는데 이제 고정템이 생겼고 막 뭔가 신상 같은 게 나오면 먹어보고 싶어서 막 사서 먹고 있어요. 저 진짜 살찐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약간 살쪘죠? 베이플 커스터드 크림? 지금 약간 반티긴 한데 이렇게 생겼는데 반을 끄 커스터드 크림이랑 생크림 들어가 있는 팬케이크? 음! 음! 제 친구들이 자꾸 빵은 로손이다 하는데 갔던 뭐 굿뉴스, 뭐 세븐일레븐, 로손, 미니스톱, 패밀리마트 다 가봤는데 저는 패밀리마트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로손에 뭐 베이커리가 있다는데 그거 모르겠고 그냥 패밀리마트가 제일 맛있어요. 근데 대신에 쫀득이 붕어빵은 패밀리마트가 맛없어요. 음, 근데 오뎅 사라진 건 진짜 아쉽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걸 왜 이제 먹었지? 이제 아침에 또 먹어야지. 여러분 이거 진짜 촉촉 부들 미쳤어요. 음. 원래 맨날 메론빵 이것만 먹잖아요. 아니면 초코칩 같은 걸 좋아하는데 제가 메론빵에 크림 들어간 거, 메론빵 향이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냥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사봤고 진짜 맺힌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먹었던 우유 푸딩도 먹고 잘 거예요. 다들 자꾸 저한테 밥 먹으라 밥 먹으라 하는데 저 진짜 많이 먹거든요. 걱정은 no no no. 이 크림 든 메론빵이 실망적인 게 뭐냐면 원래 메론빵은 겉에가 바삭바삭해야 되는데 얘는 부들부들해요. 아, 좀 띠꺼운데? 아, 이거 아닌데? 개성이 없는 조합. 안에 크림만 메론 맛이 나고 위에는 뭐 소보루도 아니고 메론 맛도 안 나요. 응, 너 탈락. 다들 커스터드 푸딩, 뭐 수플레 푸딩 많이 드시는데 저는 무조건 이거예요. 이거 느끼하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우유 맛 진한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음. 마지막으로 이거. 제가 맨날 로이스에서만 초코 감자칩을 사 먹었는데 편의점에 팔더라고요. 로이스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맛이 없진 않음. 근데 로이스가 훨씬 맛있음. 오늘은 이제 일본 마지막 날이고요. 머리 안 감아가지고 Bad Hair Day 입었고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 피곤해 속눈썹도 안 붙였고요. 이제 집 가니까 편하게 입고 이제 짐 다 싸고 체크아웃 하러 갈 겁니다. 빨리 점심 먹으러 가야 돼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유명한 식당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아무데나 가야 됨. 여기 진짜 좋은 게 숙소 바로 밑에 편의점이 있거든요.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거 보이면 무조건 사세요. 드디어 연식당을 발견함! 진짜 다 닫았거든요, 옆에. 여기 카드 단말기 있긴 한데 카드는 안 되고요. 이렇게 이치란처럼 자판기로 시키는 거예요. 현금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양이 진짜 많아요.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면이 하나도 안 불었어. 완전 탱글탱글. 저 라멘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치킨은 진짜 좋아해요.
배가 너무 부려. 첫날 발급받았던 거 잃어버려가지고 새로 발급받았고요. 도쿄역 안에서도 넥스트 타는 곳은 좀 멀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도착하는 걸 추천합니다. 업데이트된 유정정식. 진짜 이것만 먹고 다이어트합니다. 첫날에도 말했지만 이거 티켓 버리면 안 됩니다. 나갈 때 필요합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것만 먹고 끝낼게요. 헐, 초코칩 메론빵 발견. 이제 비행기 탔고 한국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